자, 좌표 평면 위에 오 번 분, 오 번 문제를 풀어보자. 좌표 평면 위에 두 점이 있어요. A라고 하는 점은 이, 영이라고 하는 점이고요. 자, B라고 하는 점은 삼, 영이고 여기 길이가 일이다라는 거야. 자, 한변으로는 정사각형이야. 그럼 여기도 일이겠죠? 그러면은 요, 요 선분의 길이는 뭐예요? 에이씨 선분의 길이는 그쵸? 루트 이겠네요. 루트 이. 그럼 이게 반지름이 루트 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이 점의 좌표는, 자, 이 점의 좌표는 여기 이, 여기가 이니까 이에서부터 루트 이를 더했잖아. 그쵸? 그래서 이라고 하는 점의 좌표는 이 더하기 루트 이, 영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어, 요 길이가 반지름이 루트 이인 걸 알았으니까 요 반지름도 루트 이겠죠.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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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트 이. 자, 그러면 이 P라고 하는 점의 좌표는 얘랑 이라는 애랑 X좌표가 같고 Q라고 하는 좌표는 요 길이랑 같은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P의 길이는 어, 값은 이 더하기 루트 이고 Q의 값은 루트 이겠다. 그쵸? 그러면 P, Q, P분의 Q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말했으니까 이 더하기 루트 이분의 루트 이 요거를 물어보는 거네. 그 유리화를 물어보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를 곱하면 되니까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. 그러니까 이분의 이로 묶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약분해. 정답은 루트 이 빼기 일. 요게 정답이 되겠지요.